그래서 연락이 가사를 한번 배워봤는데 앞구절만 한번 불러볼까요? <laughs> 사랑이란 마음속에 영원한 꽃이라지만 바람결에 덧없이 지는 그런 꽃도 있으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27일, 지금 시계는 오전 10시 50분인데요. 지금 인천에 딜리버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원래 11시 착인데 좀 일찍 왔더니 10시 착 풀어주고 바로 돼가지고 지금 하차해 주네요. 아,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자, 여기서 하차하고 의왕으로 민통 반납하러 가야죠. 어제부터 복덩이 눈이 맞아가지고 엉망입니다. 아이고, 새캄새캄하게 막 이게 얼음하고 같이 막 섞여가지고 물 뿌리도 안 돼요. 물을 차에 있는 거 그 펌프 뿌리는 거 해도 안 날아가요. 내려가서 세차장 가서 세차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엉망입니다. 네, 딜리버리 다 마쳤네요. 자, 차를 빼고 문을 닫고 출발해야 되겠죠. 차를 저 앞으로, 저 앞에 넓은 공간으로 좀 빼놓고, 지금 시계는 11시 10분, 11시 10분 됐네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문을 닫고 갑시다. 바람이 확 치는 바람에 문이요, 문짝이 아까 펑 열리는 바람에 장석 뚝 했는데, 아, 괜찮아 보입니다. 문을 여는데 막 확 바람이 불어가지고 잘못하면 저 장석 철판 막 오그러져 봅니다.
뭐야? 아씨, 저 뭐 가습제가 붙어있네. 저거 떼야 되려나? 아하, 저거 다 떼내. 키가 안 잘릴 건데, 저거 키가 안 잘리는데. 또 저거 어떻게 해봐야 되겠네. 저 검사할 때 저거 또 떼라 하면 골치 아픈데. 나무를 가지고 한번 떼봐야 되겠네요. 빗자루 해가지고. 탁 치니까 나오네, 너. 예. 이게 쭉 있어요. 아, 이게 습기 차지 말라고. 습기 차지 말라고 이거 해놓은 건데, 양쪽으로. 이것도 안 뗐다고 깨져버려요. 플라스틱이 추워가지고. 됐습니다. 아, 이거 싹 걷어가지고 쓰레기통에 버리고 그래 갑시다. 쓰레기장에 버리고 왔습니다. 그것도 무겁네. 한꺼번에 들고 가려고 해. 문 닫고 갑시다. 문도 닫았고 출발합시다. 어차피 부곡 가면은 점심시간 걸리니까 점심 끝나고 1시 돼야 반납돼요. 지금 가면은 뭐 어차피 가는데 1시간, 지금 38km 12시 14분 도착이니까 아휴, 1시 돼서 반납하니까 천천히 가죠. 자, 의왕으로 내려가 봅시다. 요 앞에 여기 정면에 여기 인천 미쉐린 타이어 트럭 버스 미쉐린 타이어 대리점이네요. 미쉐린 타이어. 자, 인천 딜리버리 마치고 부곡 컨테이너 기지로 회항합니다. 지금 시계는 11시 22분 됐고요. 기온은 영하 5도입니다. 영하 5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여기 인성창고 앞 사거리 제2경인고속도로 입구 쪽 앞 사거리입니다.
물밀듯이 밀려오네요. 인천 트럭들이 참 많습니다. 물밀듯이 올라오네요. 우회전 해야 되는데, 아우, 바뀌었다. 신호등 바뀌었다.
500m 앞 은혜 IC에서 직진 방향 제2경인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 300m 앞 은혜 IC에서 직진 방향 제2경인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저 서창 분기점까지 쫄쫄쫄 따라가게 생겼네요. 교통량 보니까 상당히 많네요. 교통량이. 서창 분기점까지 이렇게 밀려가지고 쫄쫄쫄 따라갑니다. 차가 많이 밀리죠. 여기는 항상 이렇게 교통량이 많아가지고 많이 밀립니다. 아까 대기하면서 유튜브 이렇게 보다가 노래가 하나, 좋은 노래가 하나, 듣기 좋은 노래가 하나 있어갖고 그걸 한번 배워보려고 대기하면서 막 불러봤는데요. 무슨 노래나니까 그 이은하의 당신께만이라는 노래를, 와, 그 템포 빠르게 반주를 이어가지고 부르는데 듣기가 좋더라고요.
앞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음악이 빠빠빠빠빠빠빠빠 하면서 막. 그래서 연락이 가사를 한번 배워봤는데 앞구절만 한번 불러볼까요? <laughs> 사랑이란 마음속에 영원한 꽃이라지만 바람결에 덧없이 지는 그런 꽃도 있으니까. <laughs> 이래 나가는데 쿵짝쿵짝쿵짝 하면서 아, 노래 듣기 좋더라고요. 심심한데 또 여러분들 또 웃으시라고 한번 불러봤습니다. <laughs> 웃읍시다. 웃어. 차는 이리 밀리는데 웃고 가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laughs> 차가 엄청 밀려버리네요. 가다가 섰다가 차가 엄청 밀려버리네요.
차선이 하나 줄어드는 건가? 뭐 때문에 밀리는 거야? 게이트 하나가 저 하이패스 화물 하이패스 게이트 하나가 막혔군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밀려. 이 게이트 하나가 지금 공사 중 해가지고 막아놨어요. 아, 이러니까 트럭들이 중량을 이빠이 이빠이 싣고 가다 보면은 빨리빨리 못 들어가거든요.
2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개근장 저울에. 그러니까 속도가 줄어드니까 교통량은 많지. 그러니까 시간이 막 많이 걸리네요. 빨리 고쳐야지 이거. 아유, 여기는 화물 하이패스 이 게이트를 한 전부 다 해놔야 돼요. 한 4개 5개. 여기는 차가 워낙 많은 데라 트럭들이 인천에서 인천 저쪽 김포 강화 그쪽에서 나오는 차들이 전부 이쪽으로 다 나오잖아요. 상당히 그 중요한 이게 그 게이트예요, 여기. 왜 너는 왜 또 걸렸나? 아유, 이 앞에 차 이거 뭐 중량 걸렸는 모양인데. 중량이 원서리구나, 원서리. 스카니아 저거 삼축 들리는 거 있죠. 삼축 들리는 거 차인데 저 축 조정을 잘 못했나? 왜 가죽 부리더라. 아유, 저게 저 11톤 축을 내려오면 11톤 트럭이나 똑같고 축을 올리면 8톤 트럭이나 똑같거든요.
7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중량을 짐을 어중간하 실었을 때 저게 축 조정을 잘 못하면 저렇게 걸려요. 아유, 잘 돼야 될 텐데 걱정됩니다. 부곡 IC 빠집니다.
300m 앞에 커브 구간입니다.
여기도 뭐 공사하는 건지 경계석을 이렇게 쭉 막아놨어요. 경계석을 차선이 좁아지게.
차를 달리지 말라고 그러는 건지. 저기 커브길이 세가지고 한 번씩 가끔 가다가 컨테이너 자빠지는 차들이 있거든요. 아, 여기 그 공사 때문에 그런가? 톨게이트 공사하는가? 무슨 공사하는구나. 톨게이트를 좀 넓히는 모양인데, IC 돌아가는 곳을 조금 차선을 넓히는지
잠시 후
공사를 하는군요.
인천
공사가 다 끝나면 알 수 있겠죠.
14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부곡 톨게이트 통과.
잠시 후 오른쪽
물량이 별로 없긴 없는 모양이네. 저 기사식당 앞에 이 시간에 차가 쭉 대져 있어야 되는데 싣고 나가는 차가 <laughs> 밥 물라고 차가 없네. 와, 확실히 물동량이 없는 것 같습니다.
500m 앞 좌회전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기 물동량 많을 때는요, 딱 들어오다 보면 저기만 보면 알거든요. 지금 이 시간 되면은 저기 차들이 쭉 서가 있습니다. 11시 한 반부터 나가는 차들이 밥 먹고 가려고. 근데 차들이 없는 거 보니까 확실히 물동량이 많이 없는가 봐요. 우리 사무실도 지금 아까 하차하고 통화했는데 짐이 없다던데, 내일 가는 물량이 없다던데 맞춰봐야 된다 하더라고요. 내일 문막 작업도 없고, 아, 그렇다는데 이거 신경 쓰이네요 또. 이 줄은 삼익 반납줄 같은데 사군 삼익 반납줄 같아요. 이 쭉 줄을 서가 있는 거 보니까. 원래 요 1군에 여기 세방에 차 밀리면 이 줄이 1차선이 밀리는데
잠시 후 좌회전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2차선이 밀리는 거 보니까 삼익줄 같은데, 여기 앞에 이게 양민 컨테이너 서가 있는 게 저게 삼익줄이고, 차선 변경해 가지고 저 앞에 차처럼 들어가야 돼요. 이게 점심시간이라 그렇거든요. 점심시간이라 검사를 안 하니까. 세방, 저쪽은 삼익. 야, 꽉 섰습니다. 나는 이 두 군데가 아니라서 <laughs> 이 두 군데 검사하는 데가 아니라서 들어갑니다. 야, 나는 KCTC 검사해야 되니까. 점심시간이라 전부 차 대놓고 식사하러 간다고 복잡해요. 야, 삼익 줄이 엄청 길게 섰네.
삼이게 오늘 빈통 발람하려면 날 새겠네. 아이고. 1군 게이트 세방. 나는 오늘 아침을 충주휴게소에서 해물 얼큰 순두부를 갖다가 맛있게 먹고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점심은 어저께 비상식량 그 빵 2개 산 거 그거 그대로 있거든요. 그걸로 점심을 때우려고 합니다. 안 그러면 저 후생관에 가서 밥 먹으려면 여 어디 주차시켜 놓고 걸어가야 되는데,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빵으로 해결하겠습니다. 아이고, 철도도 일이 없어가지고 빈사시만 빼다기만 앙상하게 남아있네요. 설세고 설세고 나니까 수출이 뭔 일이 있겠습니까? 아유, 참 머리 아프다. 이걸 보면은 우리나라 경제가 딱 나타납니다. 우리나라는 수출을 해가지고 먹고 사는 나라인데 수출 일이 이렇게 없으면은 경기가 어렵다는 거죠.
600m.
나는 고려에 반납을 해야 되니까, 야, 한진 줄도 많이 섰네. 고려 검사장 줄을 서야 되는데 고려 검사장 줄은 얼마나 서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점심시간엔 줄은 좀 서긴 서거든요. 차가 아무리 없다 해도. 여기 3군, 여기 3군. 아, 줄이 그래 많지가 않네요. 고려줄도 많이 쓸 때는 여기 커브 돌기 전부터 서가 있습니다. 줄을. 고려 검사장 줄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고려 검사장 줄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고려검사장 줄 한 10칸 10칸 정도 줄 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고려검사장까지 왔고요. 여기는 눈이 아직 안 녹아가지고 막 첫 길가에 눈이 엉망이네. 저는 어저께 그 비상식량 빵 2개 산 거 있죠. 이걸로 점심을 해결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인천에서 딜리버리 마치고 의왕까지 오면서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플리즈.